저는 얘기했던 거야지 헬라니 돌아. 안드레이. 엄마, 나 나가도 돼. 내 친구 왔어. F 학점이야? 수업 중 나쁜 행동. 이러고 밖에 나가고 싶어? 공부해. 그때까지 못 나가. 야, 안드레이 오늘 못 나가니까 너 가라. 내 엄마한테 이르기 전에. 조심해. 딴짓 하는 걸 보면 너 혼낼 거야. 집에서 몰래 나갈 방법을 찾아야 돼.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? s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이 빨리 좀 달려. 왜 이렇게 누르 터졌냐, 이거? 아 여기다, 여기다. Come on, get to it 아니 어 더... 그러면, I should try to get out of the k i t c h d o n just need to create a reason for mom. So, mom, I'm going to get s o v e Come on, get to it and make sure the floor shines.

아! 아빠! oops s 아우 하고 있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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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come here! l e o 걸 지가 올려놓고 까먹을 새꺼란 생각은 안하냐요 <laughs> do you take your mother for 아, fool?